어, 일단 여러 유럽 대항전도 뛰고 좋은 선수들, 좋은 팀들하고 뛰면서 되게 많이 배우고 그런 것 같은데, 어, 일단 대표팀에 와가지고 일단 대표팀은 당연히 나라를 위해서 뛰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일단 제가 이제 그런 좋았던 감을 잘 유지할 수 있도록 이제 노력해가지고 네, 할 수 있는 거 잘 하고 싶어요.
어, 일단 제가 막내고 뭐 어린 나이에 대표팀으로 와가지고 좀 주목받고 있는데 그런 부분에서 좀 좋게 생각하고 있고, 이번에 삼월 A매치에는 월드컵 가기 전에 마지막 이제 하는 A매치가 됐는데 진짜 월드컵이라고 생각하고 할 생각입니다.
처음 찍는 거네.
이쪽으로 이쪽으로
어제 왔습니다. 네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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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잤어요? <laughs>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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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
깜짝 오셨네 또.
그럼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우, 잘 지냈어요? 음.
수고했어, 수고했어.
룸메이트. 네. 수고하셨습니다.